오늘의 메뉴는 당면입니다. 당면은 다른 면에 비해 잘 불어터지지 않고 수분을 잘 흡수시켜 맛이 잘 배이게만 해주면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오늘은 이 당면을 가지고 3가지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메뉴는 당면을 이용해 떡볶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당면을 찬물에 1시간 정도 불려줍니다. 그리고 떡볶이에 들어갈 삶은 계란을 미리 삶아 놓습니다. 다음은 재료들을 준비합니다. 어묵 4장을 준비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싱싱한 대파도 준비해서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다음은 떡볶이에 들어갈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Don't get me wrong, I'm not buying. Don't get me wrong, I'm not bad as you. I'm looking for you, you. I'm looking for you.
이제 팬을 준비해서 멸치 육수 또는 물을 부어서 끓여준 뒤 준비한 양념장을 풀어줍니다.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준비해놓은 어묵과 떡을 넣어주고 그 위에 파도 같이 넣어줍니다. 이제 1분 정도 끓여내고 물에 불려놓은 당면과 삶아놓은 계란을 넣고 끓이면 되는데, 당면은 미리 찬물에 불려놓았기 때문에 3분에서 4분 정도만 끓이면 면이 익습니다. 그렇게 끓여내고 그릇에 옮겨 담아 참깨를 듬뿍 뿌려주면 당면 떡볶이가 완성됩니다. 라면을 넣을 때보다 쫄깃한 식감은 좀 떨어지지만 국물이 면발에 잘 배어나와 떡볶이에 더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당면을 이용해 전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재료들을 손질해줍니다. 양파 반쪽을 준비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다져주시고 당근도 손가락 2마디 정도 되는 크기로 준비해서 다져줍니다. 그리고 피망 반쪽도 넣어주는데 없으시면 고추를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다음 당면도 준비해 7분 정도만 삶아주시고 가위로 잘게 잘라줍니다. 그 위에 준비해놓은 야채들을 같이 넣어주고 계란 2개도 넣어줍니다. 다음 소금 2티스푼과 후추를 넣어준 뒤 재료들을 잘 섞어줍니다. 이제 프라이팬을 준비해 적당히 달궈준 뒤 계란물을 올립니다. 국자를 이용해 적당한 양을 부어주고 한쪽 면을 먼저 잘 익혀줍니다. 어느 정도 한 면이 익었다 싶으면 만두처럼 반쪽을 접어줍니다. 뒤집개만을 이용해 접으려고 하면 잘 미끄러져서 접기 힘들기 때문에 다른 한 손으로는 전 중앙 부분을 눌러주면 접기가 더 수월합니다. 전을 모두 접어준 뒤 안쪽까지 골고루 익혀주어야 하기 때문에 약불로 2분 정도 더 익혀줍니다. 당면과 몇 가지 야채만 있으면 이렇게 간단하고 맛있는 전을 만들 수 있으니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요리는 비빔당면입니다. 이번에도 야채들을 먼저 손질해줍니다. 보통 면에 들어가는 채소들은 채 썰기를 해주어야 하기 때문에 당근과 어묵을 준비해 채를 썰어줍니다. 다음 깻잎도 4-5장 준비해서 역시 채 썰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당면 150g을 준비해서 끓는 물에 8분 정도 삶아주겠습니다. 설명서에는 6분 정도 삶으면 된다고 되어 있긴 하지만 그 정도 삶으면 덜 익은 것 같아 정확히 중불에 8분 정도 삶아주었습니다. 다음은 썰어놓은 당근과 어묵을 살짝만 프라이팬에 볶아 익혀주시고 계란 2개를 풀어 지단도 만들어줍니다. 이제 그릇 하나를 준비해 고춧가루 2큰술, 간장 2큰술, 설탕 1큰술, 마늘 1티스푼, 그리고 참기름과 참깨를 넣고 잘 섞어주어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삶아놓은 당면을 그릇에 담아주고 준비해놓은 재료들을 위에 하나씩 올려줍니다. 소면으로 만든 비빔국수가 지겨워질 때 가끔씩 해먹으면 좋을 만한 간단하고 맛있는 비빔당면이었습니다.